정글인 서울입니다.
날씨 좋다.
얼마 전 오랜만에 모교에 다녀왔어요.
공대 엄청 깨끗해졌다.
뜬금없이 졸업한 학교에 다시 간 이유는 바로 결혼 준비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제 영상에 꾸준히 등장했던 삼십 대 싱글남과 만난 지 어느새 일 년 반 정도가 되었는데요. 처음엔 종종 싸우는 일도 있었고 서로 너무 다른 서로가 이해 안 되는 일도 있었지만 시간이 약이라고 서로 이해하는 부분이 점점 많아지면서 결혼 뭐 해도 되지 않을까? 라고 서로 생각이 맞춰졌습니다. 사실 결혼 얘기가 나온 건 좀 돼서 올해 삼, 사월에 먼저 고향 방문을 했는데요. 저는 충북, 삼십 대 싱글남은 경남 출신이라 한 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했어요. 일 년 넘게 만나면서 부모님 인사는 처음이라 선물도 준비했는데 양쪽 집에 모두 동일하게 비슷한 가격대의 정관장 홍삼은 사갔어요. 선물을 홍삼으로 선정한 이유는 일단 저희 집이 시골이라 과일이든 고기든 서울보다 싸게 살 수 있다 보니까 뭘 사가도 부모님 입장에서 실속 없어 보이려나 하는 생각? 그래서 부모님, 특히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정관장 홍삼으로 통일했어요. 저희 집 내려갈 땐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딩가딩가 내려갔는데 남친집 갈 때는 아무래도 긴장도 되고 옷도 뭔가 단정한 트위드로 하나 사고 눈화장도 강아지상으로 하고 머리도 완전 여성스러운 반묶음 스타일로 했습니다. 첫인사 갈 때 입었던 옷인데 기차 타고 내려가야 하다 보니 이동시간이 좀 길어서 삼십 대 싱글남 말로는 청바지가 제일 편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위에 보온용 트렌치코트와 단아함 어필용 트위드 자켓을 걸쳤습니다. 남쪽으로 내려갔더니 이미 벚꽃이 만개해서 남친 부모님 차로 드라이브까지 했네요. 사실 첫인사 후에 바로 결혼 준비에 돌입했어야 되는데 영상으로 올렸던 저희 전셋집 압류 사태가 터지면서 집 문제부터 어떻게 해결되는지 지켜봤기에 한 달 정도 시간이 붕 떠버렸어요. 원래 연내 결혼식을 목표로 했는데 올해 코로나로 밀렸던 결혼식이 죄다 치러지면서 좀 괜찮은 예식장은 다 자리가 꽉 차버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결혼 생각하면서 제일 첫 번째로 고려했던 예식장은 연세대 동문회관이었어요.
저랑 삼십 대 싱글남이 씨씨 출신은 아니지만 모교가 같아서 두 사람 모두에게 의미 있는 곳이 될 것 같기도 하고 결혼 생각으로 다른 웨딩홀을 둘러본 적이 없어서 일단 여기를 일 순위로 잡았어요. 근데 동문회관마저 올해 십이월 주말은 자리가 거의 꽉 찼더라고요. 그나마 가능한 날로 얼른 홈페이지 예약을 하고 상담 다녀왔어요.
이렇게. 뭔가 깔끔해. 아, 근데 되게 이쁘게 잘 해놨다. 원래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연대보다 이쁜 것 같은데?
아니야, 그거.
<laughs> 연대가 더 이뻐?
연대 최근에 안 가봤잖아.
어. 오빠 여기 너무 멋있다.
응, 사진 찍어줄게. 너 저, 저쪽 가서
어, 사진 찍어줘. 어. 티켓 박스 있어. 저기서 뭐 보나 봐.
나 이런 거 본 거 같아.
음.
백성공주를 사랑하는 난쟁이 이런 거 본 거 같아.
어, 맞아. 그때 그런 거 많이. 그거 막 뮤직비디오로 나왔었는데?
어, 아, 어, 어, 그거, 그거, 이, 이기찬.
영상? 그거 보면은 내용 몰라도 눈물 잘잘 나온다.
응, 또 한 번 사, 어, 또 한 번 사랑은 가고, 뭐 그런 거.
어. 오늘 패션의 포인트 뭐야?
포인트는 원래 선글라스 해가지고 여기에 끼는 게 포인트인데,
어. 근데 왜 안 했어?
그냥,
사실 저도 이날은 좀 깔끔하게 입었습니다. 동문회관 상담 전에 계약금 용도로 통장에 돈까지 넣어놨었어요. 동문회관 도착.
차로 오면 일로 이렇게 들어갈라나? 그걸 좀 볼까?
응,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글로 들어가면 맞아.
안 그래? 그래?
연대 동문회관 건물 첫인상은 요런 느낌이에요. 학교 자체가 오래돼서 막 세련되거나 신식 느낌은 없고, 그치만 그게 뭐 단점까지는 아닌 듯한 느낌적 느낌. 들어가자마자 상담받을 수 있는 사무실이 왼쪽에 있어요.
멋있어, 이런.
<laughs> 갑자기 왜? 여기요.
응, 어.
화장실 바로 앞에 있네.
동문회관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예약하고 가면 되는데 연대는 홈페이지에 예식 가격이 이렇게 투명하게 기재돼 있고 실제 상담실에서 안내받는 가격도 이 가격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실제 홀도 둘러봤는데 공간도 좁지 않고 생각보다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어요. 다만 꽃이 풍성해 보이려면 꽃장식 추가는 필수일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아무래도 밥이었는데 뷔페 메뉴가 좀 적어 보이는 느낌이고 공간도 조금 좁아 보여서 바로 결정을 내리진 못했습니다.
연대 동문회관 예식장의 장점은 일단 이십 대를 보낸 학교에서 결혼할 수가 있어서 의미가 있고 예식장이 사라질 가능성도 적고요. 특히 저희는 연내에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십이월 주말에 예약이 가능했어요. 또 단독홀이라 하객이 섞일 이유도 없었고 예식 간격도 비교적 널널했습니다. 또 홀 공간이 생각보다 널찍했고요. 동문회관이지만 아주 강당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홀과 식사 공간이 분리돼 있는 예식이라 밥 먹고 싶은 하객은 바로 예식 안 보고 먹어도 되는 식이었고요. 또 홀 바로 앞이 식사 공간이라 하객 동선이 매우 편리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조 최재훈이라는 드레스샵 제휴 혜택이 있다고 해요. 이 샵이 인기가 꽤 많은 드레스샵이라고 하네요. 또 의외의 장점 얘기하면 학교에 나름 수천만 원을 내고 졸업을 했는데 이번 결혼을 통해서 뽕 뽑기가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학교라고 하면 사실 웬만한 예식장의 단점은 좀 무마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단점은 식사 공간이 좀 비좁은 느낌이었고 밥을 잘 준다는 예식장에 비하면 메뉴가 많진 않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지방이나 경기 남부권 하객에게는 좀 먼 거리고 대중교통으로 오기가 좀 애매하겠더라고요. 역에서 걸어오는 거는 절대 무리인 거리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다른 예식장보다 꽃장식이 많이 풍성하진 않았고 금액대를 추가해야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이유들로 고민을 하다가 당일 다른 예식장 상담이 된다고 해서 갔어요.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광화문에 있는 아펠가모 예식장입니다. 여기는 삼십 대 싱글남의 형이 결혼했던 곳이고 예식장이 흠잡을 데 없었고 직원들의 전문적인 일처리가 기억에 남는다고 해요. 아펠가모는 밥펠가모라고 불릴 정도로 뷔페가 맛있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저는 결혼식 가면 밥 먹는 즐거움이 커서 제 결혼식 밥도 맛있었으면 했습니다. 상담 받기 전에 가볍게 내외부를 둘러봤는데 동문회관보다 좀 더 세련된 느낌.
다르지?
응. 본격적인 상담 전에 원하는 날짜 등을 기입하면 견적을 보여주는 시스템인데 즉석에서 견적을 뽑아서 프린트해 주셔서 보기가 꽤 편했어요. 원하는 날짜로 견적 받은 후에 직원분과 같이 다시 건물 내부를 둘러봤어요. 광화문 아펠가모의 가장 큰 특징은 홀이 채플형이라고 하는 형태인데 마치 성당이나 교회 예배당을 연상시키는 아담하고 소박한 느낌의 홀입니다. 이런 홀 좋아하는 분들은 완전 꿈의 베뉴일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성당을 다녔었고 지금은 신앙심이 없어가지고 안 다니고 있는데 그래서 채플형 홀에 대한 로망이 없어서 좀 애매했습니다. 사실 채플홀 싫다고도 생각했었는데 또 막상 보니까 막 뻐기면서 결혼하는 느낌은 아니고 담담한 느낌이어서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의외의 포인트로 폐백실이 엄청 이쁘더라고요. 저는 폐백할지 말지도 모르겠어서 그냥 참고만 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밥! 동문회관 갔다가 아펠가모 가보니까 확실히 뷔페가 넓긴 하더라고요. 요리 가짓수도 많고 자리도 넓어서 내가 하객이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견적도 받아봤는데 아쉽게도 아펠가모는 십이월은 저희가 가능한 시간대가 없어서 더 비수기인 일월 중으로 알아봤고, 그래서 견적은 오히려 동문회관보다 좀 저렴했어요. 베뉴 자체는 단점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굳이 장단점을 좀 분석해봤습니다. 일단 아펠가모 광화문의 장점은 비수기여서인지 생각보다 견적이 착했고, 또 강남권까지는 아니지만 광화문 경복궁역 근처라 교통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단독홀이고 예식 시간도 구십 분으로 좀 널널한 편입니다. 이것도 분리예식이라서 밥 먹고 싶은 하객은 바로 홀이 아닌 식사 장소로 가서 밥을 먹어도 되고요. 그리고 밥펠가모라는 명성에 걸맞게 생맥주 머신까지 있고 뷔페 밥도 굉장히 맛있다고 합니다. 홀 바로 앞이 식사 공간이라 하객 동선이 편리한 것도 좋고요. 그리고 홀과 신부대기실 등의 꽃장식이 색이 단아하고 굉장히 예쁜 느낌이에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다고 하고요. 상담 당일에 계약하면 따로 알아보기에 좀 귀찮은 것들을 일부 지원해주는 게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개인 취향이랑 홀 형태가 좀 달라서 그게 단점이었고, 코로나로 식사 안 하는 하객들을 위한 답례품은 또 따로 준비를 해야 한다고 하고요. 하객이 좀 많을 경우에는 홀이랑 로비가 모두 좀 좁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내야 하는 계약금이 굉장히 비싼 편이고요. 또 광화문이라 근처에서 시위를 하는 경우가 있었고, 또 상담 당일에도 실제 시위 인파가 있었습니다. 건물 바로 앞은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광화문 아펠가모까지 다녀오고 힘이 쭉 빠졌는데 이게 홀을 보면 볼수록 처음에는 눈에 안 들어오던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지쳤지만 내친 김에 지방 하객들이 오기 편한 남부권 웨딩홀도 보러 갔어요. 참 아펠가모에선 상담했다고 신부한테 꽃까지 주더라고요. 센스 보소. 제가 보러 간 다음 베뉴는 바로 아펠가모 잠실과 더 컨벤션 잠실이었는데요. 두 곳 모두 엄청난 인기 베뉴라 상담 예약 잡는 것조차 힘들다고 해서 일단은 주말이니까 다른 예식 하는 거나 보러 가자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때는 잠실이 진짜 괜찮지 않으면 그냥 광화문 아펠가모로 하자고 생각을 했는데 과연 어떻게 됐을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